항상 엄마가 먼저 묻는 말인데 내가 먼저 말하니 어색하네.
You know it's cold in bed.
나는 먹었어. 함박 스테이크. 맛있더라.
World, it feels so sad to me. Stay with me. It's been
엄만 내가 뭘 먹고 지내는지 걱정하지만 생각보다 나는 늘 잘 먹고 다녀.
stay.
<laughs> 물론 엄마가 항상 말하는 건강식은 아니겠지만 뭐.
I hurt you bad, bad.
엄마가 연락 좀 자주 하라고 했지.
I know you're still afraid.
근데도 조금밖에 못했네. 미안해.
Stay with me.
근데 나도 참 웃겨.
It's been a long
그렇게 연락은 안 하면서 오늘같이 맛있는 거 먹는 날이면 엄마 생각나더라. 사실 나는 보기보다 엄마 생각을 많이 해. 지금 여기도 엄마랑 같이 오고 싶어서 와본 거야. 엄마가 좋아할 만한 게 되게 많거든.